오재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가 시작됐죠? 여러분들 어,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혼자 잔치국수를 어, 끓였어요. 혼자 살다 보니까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계시겠죠? 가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김치랑 잔치국수랑 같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오뎅을 좀 넣었어요. 한번 화면을 바꿔서, 네, 그래서 이렇게 놓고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화면이 제대로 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석 잘 보내고 계시나? 아, 추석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죠, 참. <laughs> 추석에 이제 가족과 함께 지낼 텐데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수해를 입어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잠시나마 어, 기도를 해서 좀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수해를 입어서 어렵게 천막에서 뭐 텐트에서 밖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먹방으로 어, 이 잔치국수 준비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침부터 잔치국수 먹어요. 입맛이 떨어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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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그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은 생일날 잔치국수를 먹으면 오래 산다는 썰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생일날 잔치국수를 챙겨 먹어요. 오늘은 생일은 아니고요. 음. 음.
음. 맛있다. 오래간만에 집에서 만들어 먹으니까 맛있네요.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이 잔치국수 하나 밖에서 사 먹으려면은 엄청나게 비싸요. 팔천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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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대로 맛있네요. 먹을만 해요. 맛있기보다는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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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식자재 마트에 갔더니 오뎅 국물 만드는 스프가 있더라고요. 이천팔백 원? 엄청 오백 그램에? 그거를 넣고 오뎅을 넣고 국물을 베이스를 했더니 맛있네요. 네, 여러분도 마-, 식자재 마트에서 파는 것 같아. 그래서요. 음. 음. 아. 음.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더 많이 지-, 먹는 걸 계속 찍으면은 정말 정말 지루하더라고요. 저도요. 아쉬울 때가 끝!
아, 여러분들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게 안전하게 어, 귀가들 하시기 바랍니다. 뭐 남해안이나 제주도 쪽에는 어, 연휴 마지막 날 비가 온다고 하니까요. 항상 안전하게 귀가하시고요. 정말 정말 풍성한 추석 되시고요. 하시는 일 모든 일 다 잘 되길 제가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